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를 준비하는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 수험생분들이 요약서나 이제 압축 강의를 많이 듣게 될 거예요. 이번 영상은 요약서나 압축 강의를 안 듣게 되면 안 들어도 되는 이유와 그리고 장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저는 이전에는 요약서나 압축 강의를 많이 추천을 해줬어요. 국어 같은 경우는 문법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어떠한 이런 마무리 교재로 문법 파트를 빠르게 한번 정리하라고 추천도 해드리고, 뭐 행정법이나 행정학도 워낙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빠르게 기본서랑 기출을 해독을 하고 나서 요약서나 마무리로 한번 정리하라고 추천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도부터는 저는 이제 요약서랑 마무리 강의를 최대한 보지 말라고, 어, 권하고 싶습니다. 물론 요약서 마무리 강의는 강사로서는 장점이 있어요. 일단 수험생들이 방대한 기본서와 기출을 보고 나서 요약서나 마무리 강의를 보게 되면 각 파트별로 중요한 게 무엇인지 다시 한번 빠르게 체크할 수 있고 전체적인 흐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도부터는 제가 요약서나 압축 강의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은 이제 전문 과목 시대잖아요. 이제 매 해마다 특정 과목이 어렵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이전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예를 들어서 이십이 년도 국가직에서는 행정법이 어렵게 나왔고 이십이 년도 지방직에서는 국어 과목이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과목이 어렵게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수험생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 특정 과목이 어렵게 나온다 하더라도 그 과목에 대해서는 합격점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 확보입니다. 그런데 요약서나, 어, 마무리 강의를 안 봐도 되는 이유는 이러한 강의들은 새로운 과정이 아니죠. 기존에 있던 기본서나 이론서를 요약해 놓았을 뿐입니다. 즉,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수험생들은 기본서나 요약서를 더 해독을 하면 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선생님, 그래도 이런 얇은 요약서를 봐야지 나중에 시험장 갈 때 이런 얇은 교재로 시험장 가져, 가지고 갈 수 있지 않냐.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험장 가는 당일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뭔가를 이렇게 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약서를 뭐 전과목 다 가져갈 수도 없고요. 차라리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시험 보기 한 달 전에 얇은 에이포 용지로 각 과목별로 중요한 포인트 내에서 내가 아직 암기가 안 된 부분만 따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약서나 압축 강의는 새로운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본서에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요약서나 압축 강의를 활용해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시생분들 같은 경우는 다시 준비를 하실 때 기본서를 안 보고 요약서를 볼 수 있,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수험생분들은 특정 과목이 어느 정도 기반이 잘 나오거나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요약서를 보셔도 괜찮지만 일반적인 수험생분들은 한번 장기 계획적인 장기 계획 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요약서를 본다고 했을 때 그 요약서를 봄으로써 혹시 다른 과목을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지지 않을까. 보통 수험생들과 상담을 해보면은 수험생들이 장기 계획을 잘 못 세우세요. 그냥 바로 눈앞에 있는 계획에만 얽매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선 이 기본서를 만약에 활용한다면 요약서는 굳이 필요하지 않고 기본서를 계속 해독하면서 여러분들이 단원별 기출이든 문제풀이든 과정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 해설이 부족, 해설이 약간 좀 부실한 부분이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위주로 기본서로 계속 해독해서 줄여나가서 보면 됩니다. 즉 요약서나 압축 강의는 필수 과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요약서나 압축 강의를 빼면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각 과목별로 해독, 아웃풋 연습, 이해, 암기, 숙제 작업 더 많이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과목에 대한 시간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수험생분들도 아, 나는 요약서 안 봐서 떨어졌어 이런 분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단기 합격생들은요, 기본서를 최대한 활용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물론 어, 강사님들의 다양한 과정에서 특정 과정을 빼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과정을 빼면 더 유리합니다. 여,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과정은 모든 과정이 아니에요. 필수 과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필수 과정은 기본서, 단원별 기출, 문제풀이. 특히 문제풀이도 나중에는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나 단원별, 진도별 오에스 문제집, 시행착오별 기출, 그리고 전범위 동형 모의고사 있잖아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과정을 빼가지고 그런 문제풀이를 더 많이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기본서, 단원별 기출, 문제풀이만 제대로 잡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학습 계획 세우는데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